망설일 필요 없어요. 답을 구하려면 나아갈 수밖에 없죠.
공연을 시작한.
타올라라 기사의 공연.
위험한 생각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
마땅한 고난입니다. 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 정말 감사합니다.
반드시 승리를 휘몰아쳐라!
부름을 받았습니다. 평온이 다가왔도다.
오늘 밤 물결 메아리.
악한 악귀들 몸이 상대해주지. 가자!
마스터 지시를 성공 해방!
고통이여 떠나라.
스트라이크 에어! 반드시 승리를 휘몰아쳐라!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 마땅한 고난입니다.
방해가 될 텐데. 힘을 줘.
성공 해방!
전 건너가겠어요. 평온이 다가왔도다.
마스터 지시를 스트라이크 에어! 휘몰아쳐라! 아직입니다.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무서워요.
도망치지 마. 가자! 악한 악귀들 몸이 상대해주지. 넌 그저 죽음을 기다리는 어린.
마땅한 고난입니다.
반드시 승리를 성공 해방! 마스터 지시를 스트라이크 에어!
원하는 것을 얻을 고통이여 떠나라.
반드시 승리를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성공 해방!
오늘 밤 물결 메아리.
휘몰아쳐라! 마스터 스트라이크 에어! 빛은 별의 힘. 아직입니다.
전 건너가겠어. 평온이 다가왔도다.
반드시 승리를 성공 해방!
치료 감사합니다.
고통이여 떠나라. 이 육신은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악한 악귀들 몸이 상대해주지.
모든 분쟁이 사라지길. 자, 오늘 밤 물결 메아리.
마스터 지성거
부름을 받았으니 평온이 다가왔도다.
반드시 승 휘몰아쳐라! 아직입니다. 자, 이 불빛은.